너무 떨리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저희 티키타카가 너무 좋은데요?
아, 안 되겠어요, 매니저님. 아, 이제 속이 좀 후련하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일일 엠씨 현대모비스 안전진단기술팀의 이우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엠씨를 맡게 된 현대모비스 안전진단기술팀 선종주입니다.
네, 우선 저희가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기 전에 저번에 안전교육에 대해서 다른 매니저님 두 분께서 엄청 잘 설명해 주셨더라고요.
아, 저도 영상 봤어요. 엄청 잘하시던데요? 저희도 안 떨고 잘 말씀드려야 될 텐데 너무 떨리네요.
저희도 잘할 수 있어요. 한번 열심히 해보자고요.
네, 화이팅입니다. 그럼 오늘 저희가 이야기해 볼 주제, 위험성 평가입니다. 매니저님, 혹시 위험성 평가에 대해 잘 알고 계시나요?
네, 그럼요. 위험성 평가는 자기규율 예방체계의 핵심 수단인 만큼 위험을 아는 것만으로도 많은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서 저희 현대모비스의 직원들이라면 다 알고 있는 사항이죠.
네, 맞아요. 잘 말씀해 주신 위험성 평가는 사업주가 스스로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하고 해당 유해 위험 요인의 위험성 수준을 결정하여 위험성을 낮추기 위한 적절한 조치를 마련하고 실행하는 과정입니다. 위험성 평가는 산업안전보건법 제삼십육 조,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령 제사 조에 의거한 아주 필수적인 안전활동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지뢰밭을 지나가는데 이 길이 지뢰밭인지 알고 지나가는 것과 모르고 지나가는 것은 완전 천지 차이니까요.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죠.
오, 비유가 아주 적절한데요? 더 쉽게 이야기하면 산업 현장에는 어디에나 위험 요소가 있기 마련인데 어디에 위험 요소가 있는지를 먼저 알고 작업을 하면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위험성 평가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고 나름의 절차가 있는데요. 총 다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한 단계씩 천천히 이야기 나눠볼까요?
먼저 일 단계, 사전 준비 단계입니다. 안 그래도 위험 요소가 어디에 있을지도 모르는데 막 진행해서는 안 되겠죠? 먼저 위험성 평가를 진행하고자 하는 사업장을 가기 전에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위험성 평가의 실시 규정, 위험성의 기준 수립, 평가에 필요한 자료 수집 등 평가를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의 준비 항목으로는 대상 사업장의 작업 내용 및 작업 절차, 기계기구 설비 내용 및 공정 흐름, 엠에스디에스 사용 정보, 사업장 환경 및 특성, 재해 사례, 건강진단 결과 등이 있죠.
오, 아까부터 서포트가 엄청 훌륭하신데요? 감사합니다.
좀 더 많이 자세히 알려드리면 좋으니까요. 그럼 이 단계는 무엇일까요, 매니저님?
네, 사전 준비 단계 이후 이 단계는요, 유해 위험 요인 파악 단계입니다. 준비가 끝났으면 사업장 순회 점검을 하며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해야겠죠? 이때 저희 근로자의 참여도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 해당 근로자와 청취조사를 통해 무엇이 위험한지 알 수 있는 거죠.
맞아요. 사업장에서 근무하고 계신 근로자분들이라면 어떤 위험 요인이 있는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실 테니까요.
유해 위험 요인이 무엇인지 빠짐없이 꼼꼼하게 찾아내는 것이 핵심 포인트!
위험 요인을 찾지 못한다면 당연히 대책도 수립할 수 없겠죠?
네, 때문에 근로자의 참여가 더더욱 중요하겠네요.
네, 정말 꼼꼼하고 성실한 현대모비스의 근로자분들이 안전에 대한 주의와 관심을 보인 덕분에 정말 원활한 파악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관련된 안전보건 자료, 안전보건 활동 기록이나 유해 위험 요인 파악 기법 등을 활용, 안전보건 체크리스트 등을 통해 좀 더 세부적인 위험 요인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게 위험 요인들을 모두 파악하였다면 이제 삼 단계 위험성 결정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앞서 사전준비 단계에서 먼저 설정된 허용 가능한 위험성의 기준을 비교하여 추정된 위험성의 크기가 허용 가능한지 여부를 판단하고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해당 유해 위험 요인이 얼마나 크게 위험한지, 얼마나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지와 같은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그 위험 요인을 감소시키는 일을 진행해야겠죠? 바로 사 단계 위험성 감소 대책 수립 및 실행 단계입니다. 자, 앞선 단계를 통해 위험 요소가 허용할 수준인지 허용 불가능한 수준인지 정해졌다면 허용 불가능한 위험성을 합리적으로 실천 가능한 범위에서 가능한 낮은 수준으로 감소시키기 위한 대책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단계입니다.
가장 위험한 요소를 우선순위로 두고 순차적으로 진행한다는 사실, 그리고 감소 대책도 아무렇게나 정하는 것이 아니고 잘 짜여진 절차가 필요하다는 사실도 알고 계시면 좋겠죠?
네, 우선 먼저 해당 업무나 기구, 위험물질 등을 완전히 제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가장 확실한 위험 요인 감소 방법이죠. 하지만 해당 업무를 없애거나 기구를 아예 사용하지 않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럼 작업을 아예 진행할 수 없게 되는 거니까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런 경우에는 업무 방법을 변경하거나 위험성이 낮은 기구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경우도 어려울 때는 안전장치를 설치하는 등 공학적 대책으로 조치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어려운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땐 작업 절차 소급이, 위험 문구 부착, 안전교육 등 관리적인 측면의 대책도 함께 병행해야 합니다.
산업 현장에서 아주 작은 사고라도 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병행하면서도 개인용 보호구 착용도 꼭 필수적으로 함께 한다면 정말 좋겠네요.
네, 정말 정말 중요하죠. 자, 그럼 마지막 오 단계, 기록 공유 및 교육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위험성 평가 결과 전반을 해당 근로자와 공유하고 안전보건 교육 시 내용에 포함해야 하며 티비엠, 사내 게시판을 통해 상시적으로 결과를 공유하고 알리는 활동을 진행하는 단계입니다.
어? 여기서 티비엠에 대해서 한번 짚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티비엠이란 툴박스 미팅, 즉 작업 전 안전점검 회의로 작업 전에 작업자들이 함께 모여 십 분 내외로 작업 내용과 위험 요인을 재확인하고 안전한 작업 절차가 무엇인지 서로 확인하는 활동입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이런 활동들을 통해 근로자 모두가 알 수 있도록 상시적으로 공유해야 합니다.
네, 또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제삼십칠 조에 따라 위험성 평가서에 기록하고 삼 년간 보존해야 한다는 사실도 함께 알고 계신다면 좋겠습니다.
아, 저 진짜 오늘 우성 매니저님이랑 함께 출연하게 돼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저희 티키타카가 너무 좋은데요? 덕분에 너무 수월하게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아이, 뭘요. 현대모비스 직원이라면 이 정도는 다 알고 있어야죠. 그럼 계속해서 진행해 볼까요? 다음 알려드릴 내용은 위험성평가 표준 모델 구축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저희 현대모비스는 대내외적으로 위험성평가에 대한 중요성이 높아짐에 따라 위험성평가 표준 모델을 구축하고 리스크 기반 안전관리 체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위험성평가 표준 모델의 주요 내용, 종주 매니저님께 부탁해봐도 될까요?
네, 걱정 말고 맡겨주세요. 위험성 평가 표준 모델 주요 내용으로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근로자 참여 확대입니다. 전사 홍보자료 제작, 온라인 퀴즈 이벤트 등 근로자 홍보 활동을 진행하고 있으며 현장 평가 시 청취조사와 인터뷰, 티비엠 활성화로 전 과정 근로자 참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네, 근로자와 함께하는 현대모비스, 저희 또한 꾸준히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현대모비스의 이러한 노력 덕분에 근로자들이 위험성에 대해 더 직접적으로 와닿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내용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내용은 위험 발굴 역량 향상 지원입니다. 관리감독자와 근로자를 대상으로 위험성 평가 전문 교육을 실시하여 근로자들이 위험을 쉽게 발굴할 수 있도록 역량 향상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성 매니저님, 일 편 보셨다 그랬죠? 일 편에 나온 에스에이치엔이 아카데미 기억하시나요?
그럼요, 기억하죠. 유관부서 인원의 전문 역량 강화를 위해 관련 교육을 진행하는 곳이잖아요.
위험성 평가 전문 교육은 현장에서 위험성 평가 전 진행하는 교육과 일 편에 나왔던 에스에이치엔이 아카데미에서 실시하고 있는 관리감독자 교육 중 위험성 평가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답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위험성 평가에 대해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 이유도 이러한 전문 교육을 잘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거겠죠?
맞는 말씀이십니다. 그럼 계속해서 세 번째, 위험 개선 지속관리. 현대모비스는 설계, 설치, 운영 단계에 각 단계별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각 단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먼저 디에프에스를 통한 설계 전 위험 요인을 평가 제거하는 설계 단계, 그리고 일일 작업 허가 제도를 통한 공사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는 설치 단계, 작업 전 티비엠을 통한 상시 위험 발굴 및 개선을 하는 운영 단계로 단계별 근본적인 위험 요인을 제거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위험성 평가로 발굴한 위험 요인에 대해서는 시스템을 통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되며 개선 내용은 근로자에게 공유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들이 안전활동을 일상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러한 내용을 잘 이행한다면 여러분과 동료를 지키는 핵심 수단이 될 수 있겠죠?
네, 그럼 매니저님, 마지막 네 번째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상시적으로 공유를 하고 알려서 사고를 많이 예방할 수 있지만 저희가 또 언제 어디서 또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정말 아차하는 순간에 일어나는 아차 사고도 정말 많기도 하고, 아직 미숙한 신입 근로자 같은 경우 위험 요소를 잘 인지 식별하지 못하기도, 아니면 너무 일에 익숙해져서 부주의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네 번째, 위험인지 식별 개선 내용입니다. 위험성 평가로 발굴된 위험 요인에 대해 근로자들이 더욱 쉽게 인지 식별할 수 있도록 작업 절차서 보완, 위험 수준 표시제 등을 진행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이러한 표준 모델을 구축해서 위험 리스크를 최소화하게 된다면 더욱 안전한 산업 현장을 만들어갈 수 있겠어요.
네, 그렇지만 이러한 표준 모델도 근로자분들의 참여가 있어야지만 그 진가를 발휘한다는 점 알고 계시죠?
정말 정말 중요하죠. 아, 안 되겠어요, 매니저님. 저희가 다시 한번 이 근로자 참여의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강조를 해드려야겠어요.
와, 역시 매니저님 정말 꼼꼼하시네요. 역시 엘리트 엘리트.
나름 현대모비스 안전교육 엠씨의 사명감이라고 할까요?
맞아요. 저희의 한마디 한마디가 이 영상을 보시는 현대모비스의 모든 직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네, 우선 현대모비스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위험성 평가를 통해 사업장의 위험 요인을 발굴하고 개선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정부의 중대재해 감축 로드맵의 전략인 위험성 평가 중심의 자기규율 예방체계 확립에 따라 위험성 평가의 중요성이 더욱더 커졌죠.
네, 따라서 이 위험성 평가의 핵심인 근로자 참여의 필요성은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위험성 평가는 현장의 위험 요인을 평가하고 개선하는 안전활동으로 현장의 위험 요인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근로자의 참여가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죠.
근로자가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청취조사, 현장 인터뷰, 신문고 제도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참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로자의 참여는 초기 정보조사부터 추후 개선 실시까지 모든 단계에 필수적이고 아주 중요한 사항이며, 단계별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현장의 위험을 파악하고 제거하는 위험성 평가의 본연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추후에는 근로자들의 위험인지 예지 역량 향상을 위한 세이프티 맵 구축, 안전작업 절차서 보완, 그리고 큐알코드를 통한 현장 위험정보 제공 등의 활동을 진행하면서 근로자들의 위험을 보는 역량을 확보하여 위험을 인지하고 안전하게 근무할 수 있는 사업장 조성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아, 이제 속이 좀 후련하네요. 저희는 단지 현대모비스의 이런 노력과 직원들의 관심이 더해져 사고 없는 안전한 산업 현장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얘기 안 하셨으면 진짜 큰일 나실 뻔했어요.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매니저님, 오늘 위험성 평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 나눠봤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위험성 평가에 대해 설명해 드릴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군요. 저도 우성 매니저님의 꼼꼼한 부가 설명 덕분에 놓친 부분 없이 잘 설명드릴 수 있던 것 같아서 기쁩니다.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위험성 평가에 대해 스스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럼 현대모비스의 안전을 위한 내일에 모두가 함께 다가가는 그날을 기다리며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